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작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7321 디자인의 에브리 홀리데이 타이포 스티커 체험단으로 선정이 돼가지고 이렇게 출시되기 전에 먼저 제품을 받았는데요. 오늘은 이 제품 소개하고 그리고 3공 다이어리에 다꾸를 해볼 거예요. 스티커 핀셋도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 7가지 글자가 6가지 색상으로 총 42장이 들어있다고 해요. 숫자 6장, 대문자 R스 6장, 소문자 R스 6장, 구름체 6장. 이 구름체가 엄청 귀여울 것 같은데 큰 자음 6장, 작은 자음 6장, 모음 6장 이렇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핀셋이 들어있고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숫자, 이게 사이즈가 되게 작아가지고 먼슬리 꾸밀 때나 이렇게 3공 다이어리, 작은 다이어리 꾸밀 때도 잘 쓰일 것 같아요. 색깔도 약간 파스텔 톤이라서 어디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밑에 표정을 나타낼 수 있을 그런 스티커도 있네요. 이 구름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뽕실뽕실하게 구름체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많은데 총 15,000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진짜 양 많죠? 얘가 이렇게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3공 다꾸 할 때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3공 다이어리에는 제가 좋아하는 말들을 적어줄 거예요.
제 첫 번째로 제가 좋아하는 말은 Today you're you, that is truer than true. There's no one in the world who is youer than you 라는 말인데요. 이거는 닥터수스가 한 말인데 제가 이 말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옛날에 그 NCT가 했던 라디오 엔나나에서 쟈니가 자존감이 낮아질 때 많이 읽는 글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게 됐는데 저도 그 뜻을 찾아보고 계속 생각하고 하니까 저도 제 자존감을 올려주는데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너보다 더 너 같은 사람은 없다 라고 해서 세상에 저는 한 사람뿐이잖아요. 저 같은 사람은, 나 같은 사람은 한 사람뿐이다 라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저는 그 말이 약간 좀 신선했던 것 같아요. 3공 다꾸는 처음인데 은근 재밌네요. 이렇게 작은데도 작은 대로 채우는 재미가 있어요. 여러분은 자존감이 낮아진다고 느껴질 때 어떤 글을 읽거나 행동을 하면 기분이 좋아지시나요?
이렇게 첫 페이지를 완성했어요. 제가 재수할 때 가장 많이 생각했던 글귀인데요. 제가 재수할 때 제일 지금 인생을 크게 엄청 오래 산 건 아니지만 제 인생을 돌이켜보면 정말 힘들었었다고 손꼽을 정도로 힘들었던 시기가 재수했을 때인데 그때 많이 생각하던 글귀예요. 계속 실패하면 점점 실패의 재료가 없어진다. 성공할 때까지 하겠다. 이렇게 정하면은 무조건 성공하게 되어 있다. 라는 말인데 제가 재수할 때 아라시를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그 아라시의 리더인 오노상이 했던 말이에요. 잡지 인터뷰 때. 이게 일본어로 하면은 ずっと失敗してるとだんだん失敗のネタがなくなるじゃん。そうすると絶対成功するっていうか、成功するまでやるって決めたら絶対成功するから라고 하는데 제가 미대 입시를 좀 늦게 시작을 해가지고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그림 그리는 속도가 엄청 늦었어요. 그래서 내가 선택한 이 길이 맞는 건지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계속 혼나기만 하고 하니까 이게 맞는 걸까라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근데 저 말을 듣고 나니까 제가 계속 이렇게 혼나고 손이 느리고 하는 이 과정들이 언젠가는 성공하기 위한 재료?
계속 실패하다 보면 어떻게 하면 실패를 안 하는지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성공한다는 말이 더 잘 와닿았던 것 같아요. 보통 무조건 성공한다고 하면 솔직히 너무 이상적인 말 같고 정말 나를 위해서 생각을 해서 해주는 말일까라는 의심이 들기도 하는데 저렇게 말을 들으니까 진짜로 이걸 견디고 나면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끝까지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음도 제가 정말 힘들 때 많이 떠올렸던 글귀인데요. 뭐냐면 영원히 지는 일은 없다. 고통이 지속되는 일도 없다. 언젠가는 반드시 비는 그치고 구름 사이로 태양은 엿보인다. 라는 글귀예요. 저 글귀는 긴 터널을 지나는 것처럼 힘든 일이 끝나지 않을 것 같지만 언젠가는 끝난다는 의미이거든요. 저 글귀는 츠지 히토나리라는 작가의 아카시아라는 책에서 있는 그런 글귀인데 저는 저 책을 읽어보진 않았고 고3 때 그 피키캐스트가 한창 유행했을 때 그 피키캐스트에서 봤던 글귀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직까지도 제 다이어리 한 구석에 넣어놓고 다니는 글귀랍니다. 고3 때도 많이 힘들었는데 재수할 때가 더 힘들어가지고 사실 고3 때의 기억이 크게 있진 않아요. 하지만 안 힘들진 않았어요. 모든 고3이 그러하듯이. 지금 미대 입시하는 친구들은 아직까지 미대 입시가 안 끝났을 텐데 저도 입시를 고3 재수 모두 정시까지 입시를 치렀기 때문에 새해가 지나도 기쁘지 않은 그 마음을 너무나 잘 안답니다. 하지만 모든 힘든 순간들은 언젠가는 다 끝나게 되어 있어요. 안 끝날 것 같지만. 그래서 저도 그때 그 힘든 기억을 떠올리면서 혹여나 앞으로의 제 인생에서 힘든 일이 생길 때마다 저 구절을 떠올리면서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힘듦은 언젠가는 나를 위한 자양분이 될 거고 좋은 결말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항상 믿으면서 그 힘든 시기를 이겨내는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아라시 노래를 좋아했던 이유 중 하나가 가사가 예쁜 노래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 노래들 중에서 후루사토라는 노래에 나오는 가사인데 비 오는 날이 있으니까 무지개가 뜨는 거야 라는 가사가 있어요. 이 가사도 힘든 일은 무조건 끝나게 되어 있고 그리고 힘든 일이 있기 때문에 좋은 일도 있다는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는 가사라서 제가 한때 카톡 프로필 사진으로 어떤 분이 캘리 해주셔가지고 그거를 해둔 적이 있었거든요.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고 하는 것처럼 힘든 일은 곧 앞으로 다가올 좋은 일을 위해 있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기 숫자 표시를 안 해줬네요.
짜잔, 요렇게 총 4가지의 문구를 요 731 디자인에서 나온 에브리 홀리데이 타이포 스티커로 꾸며봤어요. 엄청 심플하게 꾸몄는데 되게 마음에 드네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